잡아먹을 거 <laughs> 원래 이름 지어주지 않아요.
야, 나 빨리 이름 지어줘. 이름 지어줘. 잡아먹지 못하게 해.
구씨잖아가 되게 연인같이 하면 되겠다.
구씨잖아.
나는 저기 연예인 가차라는 줄 알았어.
이게 연예인 거 맞아.
너 나 빨리 이름 지어줘. 어? 이름 지어줘. 잡아먹지 못하게.
구씨잖아.
오케이입니다.
고 큐. 나는 어렸을 때 장수벌레, 병아리, 닭까지 키우고
그것까지 치는 거예요, 오빠?
금붕어. 근데 금붕어 그렇게 세 개. 앞으로 키우고 싶은 거는 강아지지 뭐.
강아지? 저는 강아지 지금 같이 본집에 있어요, 본집에.
아, 본집에?
현지인이죠? 방금 뭐 동네 어르신들도 인사하고 가시고 계잖아요.
비 온다.
좀 돌부터 던지고 시작했어야 되는데.
아, 그니까 야, 저 돌 던지고 달려야지.
뭐라고?
어씨, 놀래라.
잡혔어, 벌써 잡혔어.
제가 구씨 형한테 뭐 조금 미안한 일이 생겨가지고 그걸 자백을 했는데 또 용서 없이, 그죠? 네. 저는 도망가고 형은 저를 잡으러 오고 이러시는데
폐활량이 좋으시더라고요.
예.
이거를 진짜 전국을 돌아다니면서 찍었어요, 우리가.
아까
천안에서도 찍고 부산에서도 찍고 파주에서도 찍고 여기서 연천에서도 찍고.
그렇지. 기간으로 3개월이라고.
이 드라마의 제일 큰 주제잖아. <laughs> 고급차를 소중히 다루자.